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 낡고 삐걱거리는 테란 기술 좀 보십시오. <laughs> 불쌍한 마음이 들 정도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어.
안녕, 최고의 친구. 말씀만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대로 하겠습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됐다. 계속해라.
최고의 친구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말씀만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셀포가 공격받습니다. 명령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명령 그렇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무섭습니다, 이고님. 너무 무섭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진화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이군 위성 구성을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알겠나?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그러면 어디 하겠습니다. 나영 최고의 친구 무슨 일입니까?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번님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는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그건 공격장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변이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진화 완료.
무슨 일이죠? 나영 최고의 친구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하고.
최고의 친구를 무슨 일이죠?
탐지를 개시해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번님 명
변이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건 공격장.
이번님 무슨 일입니까? 이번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번님 명령 확인. 그러겠습니다.
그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진화 완료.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무슨 일입니까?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번님.
야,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말씀만 하시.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고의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변이 완료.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변이 완료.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하겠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가 행복하리라.
아군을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녀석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아군을 도우십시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그러겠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명령 확인. 대기 중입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어떻게 할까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에?
센서가 최적화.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듣고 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대기 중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